당신도 같이 가면 안 돼?
내려가 있으면 괜찮아.
아빠, 나 준비 끝났어.
어, 그랬어?
근데 우리 어디로 놀러가?
부산으로 갈 거야. 물놀이 갈 준비 됐나?
네, 준비됐습니다.
차 막히겠다. 얼른 출발하자.
근데 아빠가 회사 갔다 와야 돼서 우리 별이 먼저 놀고 있어?
알겠어. 대신 빨리 와야 해.
별아, 빨리 가자.
응. 아빠 빨리 와.
오늘 새벽 북한 공산군은 38선 전역에 걸쳐서 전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